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캘리포니아 어바인에서 한인 쌍둥이 자매가 충격적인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한때 서로를 의지했던 두 사람은 갈등이 깊어지며 결국 피할 수 없는 파국을 맞이했습니다. 동생은 짐을 가지러 온 것일까요? 아니면 언니를 해치려 온 것일까요? 동생은 낯선 남성들과 함께 언니의 집을 찾아왔고 언니는 묶인 채 목숨을 위협받았으며 동생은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육 일 오후 세 시 이십 분경 헤런이 아파트 문을 열자 잡지를 파는 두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가 거절하자 한 남자가 갑자기 권총을 꺼냈고 다른 남자가 헤런을 밀쳐 손을 묶었습니다. 겁에 질린 헤런은 울며 애원했습니다. 욕실에서 샤워 중이던 룸메이트 써니 한은 이상함을 느끼고 문을 잠근 뒤 구일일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괴한이 문을 부수고 들어와 전화기를 빼앗으며 그녀까지 제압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이 묶이고 입이 테이프로 막힌 채 욕조에 앉았습니다. 한 명은 방을 뒤지며 금품을 찾았고 다른 한 명은 아파트 앞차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는 여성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몇 분 후 경찰차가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써니한이 신고를 마쳤고 근처에 있던 경찰이 신속히 출동한 것입니다. 집 안의 남자들은 다급해졌습니다. 그들은 두 여자의 손을 풀어주고 테이프를 떼며 애원했습니다. 경찰이 차에 있던 남녀에게 여기서 뭐 하세요? 라고 묻자 여성은 이곳에 삽니다. 룸메이트와 싸우고 나왔을 뿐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한편 경찰이 집 안에서 남성을 제압하고 두 여성을 구출하자 차에 있던 여성이 다급히 뛰어와 소리쳤습니다. 언니 괜찮아. 경찰은 그녀가 신고자라고 생각했지만 곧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충격에 빠진 헤런과 써니안을 진정시킨 후 차량에 있던 여성을 찾으려 했지만 진범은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헤런은 범인이 두 명이라 했지만 체포된 사람은 한 명뿐이었습니다. 경찰이 수색했을 때 차량과 젊은 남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현장에는 테이프, 나일론 끈, 그리고 써니안의 침실에서 발견된 권총이 남아 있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잡지에서 발견된 지문이 체포된 십칠 세 소년 아치 브라이언트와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공범은 도망친 상태였습니다. 한 시간 뒤 누군가 써니 한의 신분증으로 은행에서 오천 달러를 인출했고 몇 시간 후 같은 신분증으로 자동차 대출을 신청했습니다. 경찰은 밤 열 시 삼십 분 자동차 매장에서 젊은 남녀를 체포했습니다. 남성은 십오 세 존 사야랏, 여성은 지나 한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지나 한은 피해자 써니 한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바로 그녀가 써니 한으로 위장해 돈을 인출하고 차를 사려 했던 것입니다. 지나 한과 써니 한은 쌍둥이 자매였습니다. 경찰은 지나 한과 존이 빌린 차량에서 총알과 탄피를 발견했고 이는 써니 한의 아파트에서 발견된 권총과 일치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강도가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지나 한, 존, 그리고 아치까지 총 세 명이었습니다.
만약 써니안이 신속히 신고하지 않았다면, 그리고 경찰이 마침 근처에 없었다면 결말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쌍둥이 동생 진아한은 왜 언니를 해치려 했을까요? 써니안과 진아한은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 삼십일 한국 인천에서 태어났으며 진아한은 언니보다 단 오 분 늦게 태어났습니다. 두 사람은 너무 닮아 부모조차 헷갈릴 정도였습니다. 쌍둥이 자매는 어릴 때부터 함께하며 서로에게 의지했습니다. 유부남인 아버지는 전처를 선택했고 어머니는 미혼모로 쌍둥이를 낳았으며 재혼한 아버지와는 잦은 다툼 끝에 결국 이혼했습니다. 어머니도 어릴 때 아버지가 애인과 도망쳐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쌍둥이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많은 한국인이 아메리칸 드림을 좇던 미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어머니는 열두 살이 된 진아한과 써니안을 데리고 캘리포니아로 이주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기대와 달랐습니다. 바에서 일하며 생계를 유지했지만 수입이 적었고 도박에 빠져 거액의 빚을 졌으며 결국 약물에까지 손을 대고 말았습니다. 딸들을 돌볼 여력이 없었던 그녀는 자매를 공동생활 시설에 맡겼고 자매는 더욱 의지하며 지냈습니다. 특히 진아한은 써니안을 엄마처럼 따랐고 언니는 내 전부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두 사람은 캘리포니아 캄포에 있는 삼촌 집으로 보내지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은 함께 학교에 다니고 놀이공원에 가며 평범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써니안은 침착하고 모범적인 성격이었지만 진아한은 활발하고 감정 기복이 컸습니다. 둘은 닮았지만 성격 차이가 분명했습니다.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관계가 변했습니다. 진아한은 언니가 가진 것은 무엇이든 원했고 경쟁심이 커지면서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심지어 몸싸움까지 벌어질 정도로 감정의 골이 깊어졌습니다. 결국 둘은 멀어졌고 졸업 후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써니안은 라버네 대학교에 전액 장학금으로 입학했고 진아한은 언니에게 뒤처지지 않기 위해 군에 입대하며 자신만의 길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길을 걸으며 자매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두 자매는 각자의 길을 선택했지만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진아한은 공군 기지에서 훈련을 받았지만 고된 생활을 견디지 못하고 후회했습니다. 군대를 나가고 싶었지만 쉽게 나갈 수 없었고 결국 나는 동성애자입니다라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상관에게 들통났고 성인 친구의 도움을 받아 겨우 전역할 수 있었습니다. 자유로워진 진아한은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학력이 부족해 좋은 직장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카지노에서 딜러로 일했지만 점점 도박에 빠져들었습니다. 급여뿐만 아니라 전 재산까지 탕진한 그녀는 사천 달러를 걸고 마지막 승부를 시도했지만 단 한 푼도 남기지 못한 채 모든 것을 날렸습니다. 절망 속에서 그녀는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했지만 구조되었습니다.
이후 약물에 손을 대며 돈을 마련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삼촌의 집에서 일만 달러를 훔쳤고 수표 위조와 신용사기로 사만 달러를 손에 넣었지만 도박과 빚더미에 결국 모든 것이 들통났습니다. 삼촌은 더 이상 그녀를 용서할 수 없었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진아한은 징역 삼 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고 모든 돈을 배상해야 했습니다. 놀랍게도 언니 써니 한 역시 비슷한 길을 걸었습니다. 대학 시절 그녀는 장학금을 받으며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었지만 부유한 친구들의 생활을 보며 점점 욕심이 커졌습니다. 처음에는 아르바이트로 명품을 샀지만 점점 돈이 부족해지자 친구들의 신용카드를 몰래 사용했습니다. 성적이 떨어지면서 장학금을 잃었고 결국 남자친구와도 헤어졌습니다. 결국 연이어 낙제하며 자퇴했고 지역 대학으로 전학했지만 끝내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한때 촉망받던 두 자매의 미래는 한순간에 무너져버렸습니다. 대학을 중퇴한 써니한은 어바인으로 돌아와 생계를 위해 일했습니다. 자매는 거의 연락하지 않았지만 써니한은 무일푼으로 떠도는 동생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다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시간을 보냈지만 곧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진아한은 언니가 가진 것은 무엇이든 원했습니다. 언니의 옷을 입고 화장품을 쓰고 차를 몰고 신용카드까지 사용했습니다. 이런 행동은 끊임없는 다툼을 불러왔고 결국 몸싸움까지 벌어졌습니다. 써니한은 여러 번 동생을 내쫓았고 경찰도 여러 차례 출동했지만 두 사람은 계속 함께 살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또다시 심하게 다퉜고 이번엔 써니한이 동생을 심하게 때렸습니다. 경찰이 출동해 중재하던 중 뜻밖에도 써니한에게 체포영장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대학 시절 친구의 신용카드를 도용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그동안 수배 상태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를 경찰에게 알린 건 다름 아닌 진아 한이었습니다. 말다툼 후 진아 한은 언니를 속여 경찰서에서 널 찾고 있다고 했고 써니 한이 직접 확인하러 갔다가 체포되었습니다. 써니 한은 동생이 자신을 감옥에 보냈다고 생각했고 출소 후 바로 쫓아내겠다고 경고했습니다. 겁에 질린 진아 한은 도망치기로 했고 마지막으로 언니의 신분증, 신용카드, 현금을 훔쳐 차를 타고 달아났습니다. 진아 한은 언니의 은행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고 물건을 사며 마음껏 소비했습니다. 하지만 써니 한이 예상보다 빨리 출소했고 모든 것을 잃은 걸 확인하자 분노해 동생을 사기죄로 신고했습니다. 결국 진아한은 체포되어 육 개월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렇게 두 자매의 운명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진아한이 감옥에 가고 써니한이 자유의 몸이 되면서 자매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진아한은 언니가 자신을 감옥에 보냈다는 생각에 분노했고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탈옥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교도소 외부에서 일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었고 복귀만 하지 않으면 그만이었습니다.
지나한은 이 틈을 타 샌디에이고의 값싼 모텔로 숨어들었습니다. 그곳에서 문제아인 십칠 세 아치 브라이언트와 그의 친구 십오 세 존 사야랏을 만났습니다. 며칠간 접촉한 지나한은 아치가 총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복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에게 자신이 살던 아파트에 가서 짐을 찾고 싶다며 보호를 부탁했고 팔십 달러씩 주겠다고 했습니다. 아치와 존은 돈을 벌기 위해 돕기로 했고 지나한의 요청대로 쉽게 숨길 수 있는 데린저 소형 권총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후 세 사람은 어바인으로 향했고 테이프, 장갑, 밧줄, 쓰레기 봉투, 그리고 감자를 구입했습니다. 지나한은 이런 물건들은 혹시 불량배를 만났을 때 사용할 수 있으니 만일을 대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감자에 대해서는 간이 소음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외진 곳에서 총을 시험 사격하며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이쯤 되면 단순한 짐 찾기가 아니라는 걸 눈치챌 만했습니다. 그러나 아치와 존은 여전히 지나한을 도우며 돈을 벌 생각뿐이었습니다. 이제 지나한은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언니를 심하게 두들겨 패고 가능하면 없애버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깜짝 놀라 망설였지만 결국 지나한의 설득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써니 한의 아파트에 도착했고 지나한은 관리사무소에서 열쇠를 받아 몰래 침입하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이에 그녀는 아치와 존에게 잡지를 사오게 한 뒤 잡지 판매원을 가장해 강제로 문을 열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문을 연 여성은 필요 없다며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지나한은 포기하지 않고 오후에 다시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오후 세 시경 아치와 존은 다시 총과 잡지를 들고 문을 두드렸고 앞에서 이야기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다행히 세 사람 모두 체포되었으며 이제 재판만 남았습니다. 경찰은 지나한이 운전하던 차량에서 발견된 탄두와 탄피가 범행에 사용된 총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그녀가 사건 전 구매한 테이프, 쓰레기 봉투, 밧줄, 여성 잡지 등의 영수증도 증거로 확보되었습니다. 한 택시 기사는 지나한이 언니를 죽이고 싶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증언했고 또 다른 증인은 그녀가 내가 언니를 죽이지 않으면 언니가 나를 죽일 것이라고 말하는 걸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지나한은 아치와 존을 끌어들이기 전에도 여러 사람에게 언니를 해치도록 부탁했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결국 순진한 두 청년을 이용해 범행을 저질렀으며 써니한이 신속히 신고하지 않았다면 상황은 훨씬 끔찍했을 것입니다. 검찰은 살인모의, 주거 침입, 불법 총기 소지 등의 혐의로 지나한, 아치, 존을 기소했습니다. 써니한은 재판에서 동생이 자신을 해치려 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동생이 여전히 감옥에 있다고 생각했기에 어떻게 자신을 공격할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첫 증언에서 그녀는 침착하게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법정에 나온 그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초췌한 얼굴에 잠옷 차림, 헝클어진 머리, 비틀거리는 걸음걸이로 부축을 받아야 했으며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어젯밤 수면제를 세 병 사서 많이 복용했다고 말했고 판사는 즉시 그녀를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재판은 예상보다 복잡해지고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써니안이 증언을 피하려고 일부러 수면제를 복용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변호인은 이를 이용해 첫날 써니안의 증언이 신뢰할 수 없는 것 아니냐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첫 증언을 유효한 것으로 인정했습니다. 며칠 후 회복한 써니안은 다시 증인석에 섰습니다. 그녀는 수면제를 먹은 이유는 단순히 개인적인 스트레스 때문이며 증언을 피하려 한 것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동생을 변호하며 진아한은 내 전부이며 나 또한 그녀의 전부다. 다툼은 많았지만 그녀가 나를 죽이려 했다는 것은 믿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은 사건 당시 아치와 존이 써니안뿐만 아니라 헤런도 위협했기 때문에 진아한이 써니안을 죽이려 했다는 주장은 성립할 수 없으며 단순한 강도 사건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세 사람이 사건 전 사전에 살인을 모의했다는 증거가 없으므로 살인 공모죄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과 한국 사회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미국 내 한인 사회에서는 진아한을 지지하는 일만 칠천여 명의 서명을 모아 선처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진아한이 가족과 사회의 위험 요소가 되며 여러 범죄 전력이 있는 점을 고려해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최종 판결에서 법원은 진아한에게 살인 공모죄, 주거 침입, 불법 감금, 불법 총기 소지 등의 혐의로 징역 이십육 년을 선고했습니다. 존은 팔 년 사 개월, 아치는 총기로 위협한 혐의가 추가되어 징역 십육 년형을 받았습니다. 사건 이후 써니안은 언론의 주목을 받으며 여러 차례 인터뷰를 진행했고 자신의 이야기를 일만 달러에 판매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변호인은 법정에서 결국 이 사건을 돈벌이로 이용하려는 것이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써니안은 돈을 주겠다는데 왜 안 받냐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영화로 제작하려 했으나 여론의 반발로 무산되었습니다. 이후 유명세를 뒤로하고 조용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한편 진아한은 이십 년 복역 후 가석방 심사를 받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위원회는 그녀가 수감 중 대학을 졸업하고 반성하며 모범적으로 생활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진아한은 제 행동이 부끄럽고 언니에게 큰 상처를 준 것을 후회한다고 말했습니다. 써니한 또한 가석방을 지지하는 편지를 보냈고 결국 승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백이십 일 검토 기간 동안 주지사가 이를 거부할 권한이 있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검찰은 진아한은 여전히 위험한 인물이라며 반대했습니다. 그녀는 수감 중 해외 펜팔을 통해 많은 사람을 조종했고 한 영국인은 일 년간 편지를 주고받은 뒤 십만 달러를 송금하기도 했습니다. 검찰은 그녀가 과거 아치와 존을 조종한 방식과 같다고 주장했지만 주지사는 가석방 결정을 번복하지 않았습니다.
출소 후 진아한은 어머니와 가까워졌고 오히려 써니한과는 멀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과연 진아한이 정말 집만 챙기려 했던 것인지 아니면 써니한을 해치려 했던 것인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사건의 진실은 오직 진아한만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